거북선 하면 보통 이순신 장군님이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거북선을 처음 만든 사람은 과학자이자 발명가 나대용입니다. 나대용은 지금의 나주시 문평면 오룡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이곳에서 십여 년간 거북선에 대해 연구했다고 합니다. 거북선을 직접 만들어서 마을 앞 방죽골에서 시험까지 끝냈죠. 그리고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일 년 전인 천오백구십일 년 이순신을 찾아가 거북선 제작을 건의했고, 나대용의 건의를 받아들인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 제작을 지휘하고 임진왜란 하루 전에 시험 운항을 마쳤습니다. 난중일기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이일자 내용에는 거북선을 타고 화포 발사 훈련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대용은 임진왜란에도 참전했고 사천해전에서는 탄환을 맞았다고 난중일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북선과 판옥선의 단점을 보완해 칼과 창을 빽빽이 꽂을 수 있는 창선도 만들었으며 해추선이라는 쾌속정까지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우리 정부도 이런 나대용의 업적을 기려 해군 잠수함 한 선단의 이름을 나대용함으로 붙였습니다.